드디어 이제 오늘 티켓팅이 있는 날입니다. 와, 많은 분들이 내 자리는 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저기 막 밥을 사주면서 용병을 지금 또 다 구했습니다. 또 하루에도 몇 번씩 손풀기 연습을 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마 이번에도 업자들이죠. 굉장히 많이 뛰어들 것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단단하게 준비를 해서 자리를 확보를 해야 합니다. 이미 뭐 팬들 사이에서는 이 자리는 내 거다, 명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 합치면은 9만석 가까이인데 설마 내 자리가 없겠어 이런 생각도 하고요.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방송 활동을 또 이것저것 지금 또 확정을 지은 그런 상황이죠. TVN 예능 프로 놀라운 토요일 출연 논의를 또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논의를 하고 있다는 거는 뭐 거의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미 미우새가 이제 확정이 됐기 때문에 TVN, 그리고 뒤에 이어서는 당연히 MBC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유력한 방송은 두 개입니다. 바로 MBC 간판 예능 나 혼자 산다와 또 그에 못지않은 인기 있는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이죠. 매니저가 좀 함께 나와야 하는 상황이에요. 아티스트 임영웅이 매니저 많죠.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파급력이 나 혼자 산다가 조금 더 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나 혼자 산에 나온다면은 집을 이제 일정한 부분은 공개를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임영웅이 사는 곳 보겠습니다. 메세나폴리스 같은 경우는 2012년도 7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지하 7층부터 지상 최고 39층까지 단 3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617가구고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제일 위에 있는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고요. 나는 지하철과 가깝습니다. 이 말은 임영웅의 생활권 합정역과 홍대역과 굉장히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임영웅님이 떡볶이를 먹으면서 홍대에서 사진을 찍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자세히 보면은요, 새벽입니다. 12시 좀 넘은 걸로 보이는데 그것도 가능한 게 집이라서 가까워요. 뭐 조깅이나 이제 그런 걸 좋아하는 임영웅으로서는 걸어갈 수도 있는 거리가 아닌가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입주자 출입 동선마다 경호원이 좀 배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외부 침입을 판단하기 위한 감지기가 주차장에서 집안까지 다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위급 상황 시에 마스터키의 버튼만 누르면은요, 보안 업체에 연락이 닿을 수 있고요. 또 상업지구라서 여러 가지 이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편의점은 기본이죠. 또 지금 이게 평면도인데 지금 이 정도에서 몇 개의 방이나 거실만 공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나온산에 나오게 된다면은 요리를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보여지잖아요. 아침 먹고 나갈 거란 말이에요. 주방, 거실, 방 정도만 공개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가능성을 왜 이야기하냐면 임영웅님이 KBS 마이리틀 히어로에서도 방을 공개를 했거든요. TV에 나왔습니다. 옷장이지만 공개를 했어요. 이 제안을 임영웅이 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PD가 먼저 제안했을 거예요. 수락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임영웅이 만약에 나온산에 나오게 된다면은 일부는 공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합정 메세나폴리스 집이죠. 여기에 있는 이 식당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사진도 있고요. 목격자도 지금 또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게 지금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살고 있는 메세나폴리스에 들어와 있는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면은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갤러리도 있고 롯데시네마 있네요. 그리고 푸드 보면은 서브웨이, 맥도날드, 파스쿠찌, 핫도그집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가게들 쫙 있고요. 그리고 뭐 탑텐, 유니클로, 지오다노 쭉 있고요. 푸드, 우담가, 해담가, 스시이카리, 간장게장, 카페, 깐부치킨 이렇게 있고요. 지하 1층으로 내려오면은 뭐 수선집, 뭐 치과, 부동산, 약국 없는 게 없네요. 그리고 나이키도 여기 있네요. ABC마트, 뭐 아리따움 화장품 가게, 올리브영 쫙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푸드 보면은요, 노부부대찌개, 가마솥밥집, 스타벅스, 투썸플레이스, 크리스피 도넛, 만두집, 밥집, 생어거스틴, 연안식당, 간장밥, 샤브샤브, 시래기집, 뭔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지하 2, 3층에는 이제 홈플러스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주차장. 지하 2층이 입주자 전용 주차장이라고 해요. 여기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차를 <laughs> 세우지 않을까 생각이 들죠. 이제 임영웅님이 여기에 나타났습니다. 테이크아웃을 해갔다고 합니다. 사진 먼저 볼까요? 요런 상황. 요렇게 보이세요 지금? 임영웅님 혼자 온 게 아니라 임영웅님 옆에는 이제 임영웅님 보컬쌤 있고요. 그 옆에도 매니저입니다. 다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포장을 했습니다. 아우, 감칠맛 나시죠? 조금 더 가까이 찍은 거 요런 모습 요렇게. 여기 나이키 점퍼 입은 사람이 임영웅입니다. 와, 우리 팬들은 딱 보면 알잖아요. 나이키 롱패딩을 입은 임영웅. 머리 딱 임영웅님이죠.
보면 또 이제 일반인 분들은 전혀 모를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티가 안 나는데 직접 본 분 같은 경우는 멀리서부터 약간 광이 났대요. 그리고 동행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3명이었대요. 다 매니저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유명 인사잖아요. 굉장히 유명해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남기고 싶었는데 좀 이렇게 매니저분들이 좀 제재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거 들어서 찍으려고 하니까 되게 막 안 된다고 매니저분들이 되게 예의 있게 좀 이렇게 말리셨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또 이제 유명 인사고 그래서 어떻게 좀 찍으려고 했는데 어찌됐건 안 된다고 해서 멀리서만 살짝 찍었다고 합니다. 임영웅님은 계속 헤헤 웃고 있었대요. 제지는 매니저분들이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 음식 테이크아웃을 하고 이렇게 떠났다고 합니다. 굉장히 키가 컸고 광이 났고 인상이 되게 좋았대요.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자기를 알아봐주고 이렇게 아는 척 하시는 팬들에게 살짝 이렇게 웃음도 짓고요. 그랬다고 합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맛집에서 임영웅 보니까 너무 신기했다라고 또 이야기하네요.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일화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인분들에게 줄 선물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은하스타가 준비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예전에 광고를 했었죠. 바로 구전녹용인데요. 구전녹용은 비타민처럼 매일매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녹용은 왕의 식품이라고 불리우죠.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42세였는데 영조는 무려 82세까지 장수를 했고 그 비결이 꾸준한 녹용 섭취였다고 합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을 했었고 영웅시대 분들의 큰 사랑을 받았던 브랜드죠. 특히 구전녹용 광고주는 임영웅님을 광고 모델 그 이상으로 아꼈다고 합니다. 구전녹용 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파우치 제품 중에 가장 진한 녹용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12가지 국내산 천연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아카시아 벌꿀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면역력을 위해서 건강식품 구전녹용을 추석 선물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이번에 패키지 포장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선물용으로 딱입니다. 독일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패키지 부문 수상을 했고요. 고급진 디자인은 지인분들의 선물용으로 품격을 나타냅니다.
은하스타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전 제품 20% 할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화 주문 방법은
010-2735-7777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20% 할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구매 방법은
회원 가입 시 추천 아이디란에 반드시 영어로 스타를 입력해야 전 제품 20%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입 방법은 댓글란에 고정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